감정을 사용하지 않으면 신앙은 출발도 할 수 없습니다. 감정을 사용하지 않으면 신앙은 출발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은요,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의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가지 단계로 제가 이렇게 축약을 했는데 로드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어떤 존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을 통째로 받아들이는 게 이스라엘이라고요. 우리가 새 이스라엘이죠. 우리도 내 생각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을 통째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생각이 남아있으면 안 되죠. 그 이면지, 그 백지에다가 인쇄해야지 보이지, 내 생각이 찍혀 있는데 또 찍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백지 상태에서 하나님 생각을 통째로 받아들이는 그 과정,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약간은 이제 말장난일 수도 있는데 네 가지로 요약한다 그러면, 첫 번째, 우리 주변에 이렇게 사건들이 벌어져요. 작은 사건들에 감정적으로 크게 반응하라는 거예요. 사건. 그래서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사건들이 이제 쌓여가지고 이제 중심의 마음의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이제 사상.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말씀 중심적인 게 우리 사상이 돼야 돼요. 사상. 그러면 여기까지 머리죠. 그러면 세 번째 단계에서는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여긴 발걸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발걸음은 무조건 행동입니다. 그죠? 행동. 그리고 다시 말해서 삶으로 정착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주변에 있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백성들이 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건지고자 하는 사명자로 서야 된다. 눈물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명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네 단계예요. 신앙 생활의 네 단계. 사건에서 사상으로, 사상에서 삶으로, 삶에서 사명으로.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네 가지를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틀을 가지고 한번 접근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건인데, 작은 사건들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이렇게 놀라워하라는 거예요. 사건에 대해서 크게 반응하라는 것입니다. 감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129절, 130절 보시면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여기 놀라움으로 할 때 이 단어는요, 홍해 사건에서 쓰인 단어예요. 출애굽기 15장에 보면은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노래 막 부르잖아요. 그죠? 와, 대단하다 할 때 11절에 하반절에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할 때 그 기이하다 할 때 놀라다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홍해가 갈라지는 이런 기적들을 보여주시죠. 애굽 군대를 물에 수장시키는 기적을 보여주시죠. 이 똑같은 내용이 시편 78편 12절에 또 나오거든요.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으며, 이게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홍해 사건을 얘기하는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렇게 기적적 일을 보여줬을 때 우리가 놀랐다라는 거예요. 놀랍다. 그래서 이게 놀랐다라는 거는 그런 의미에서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놀랐다는 거예요. 이건 인간의 일에 놀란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놀랐다. 그럼 우리에게를 한번 돌아와 봅시다. 우리도 인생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지 않아요? 뭐 고난 가운데 나를 건져주시고 질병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또 뭐 위기 가운데 우리 건져주시고 그런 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여기까지 이끄셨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어요? 오늘 내가 존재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죠. 그죠? 그게 쭉 나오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냐면 크게 반응해야 돼요. 놀랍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신 것이 정말로 놀라운 일입니다 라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감정으로 하는 거예요. 감정에 메말랐다. 이게 바로왕이거든요. 감정이 없으면은 그게 강팍하다 그러고 완악하다 그래요. 절대로 신앙 잘하지 못합니다. 지금도 보면은 이게 초신자들이 와가지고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분들 있죠. 감정을 닫고 있기 때문에 감정으로 반응 안 하면 절대로 못 들어갑니다. 말씀의 씨앗이 못 들어가요. 그 길가 같아가지고 하나도 못 들어가요. 근데 신앙은요, 여러분 노력하셔도 돼요. 자꾸 감정으로 반응하려고 그래요. 감정으로. 이게 연애 못하는 애들도 특징이에요. 남자 중에 감정이 없는 애도 있어요. 감정적으로 반응을 안 해. 맨날 이렇게 따지기만 하고. 그거 어떻게 사랑이 돼요? 안 되는 거죠. 계산만 되는 거지. 그 여자분들도 상처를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감정이 안 생기는 분들 있죠. 너무 오랫동안. 아니면 너무 오래 지겹게 만나가지고 감정이 안 생기는 것도 있고. 감정이 안 생기면 사랑이 싹 틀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출발은 뭐예요? 감정이라고. 그러니까 신앙은 뭐 갖고 해야 돼요? 감정 갖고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이성으로 완성돼야 되는 거라고. 그런데 바보들은요, 좀 바보같이 사는 사람들은 이게 신앙생활은 감정을 해야 되고 세상에 나가서 이성으로 살아야 돼요. 똑똑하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게 성도의 삶이에요. 근데 이게 바뀐 사람이 있어요. 교회 와서는 이성을 사용해. 그래서 헛똑똑이들 맨날 따지고 머리 쓰고. 교회 와서는 머리 쓰면 안 되거든요. 가슴이 움직여야 되는데, 은혜 받아야 되는데 교회 와서 머리를 써. 또 세상에 나가서는 좀 똑똑하게 머리를 써야 되는데 맨날 술 퍼마시고 누워 엎어져 자고 자포자기 하면서 니나노 그러면서 감정으로 살아. 그걸 이제 망하는 인생이라 그래요. 세상에서 하는 일도 보면은 뭐 돈도 막 쓰고 그냥 감정으로 살아요. 감정으로. 그럼 망하는 거죠. 우리 성도의 삶은 명확해야 됩니다. 신앙은 감정을 해야 되고 세상에서는 이성으로 살아야 돼요. 그죠? 이게 물론 마지막에 가서는 이게 완성이 되겠죠. 이성으로 시작해서 또 세상에서 감정으로 끝나겠죠. 그래서 긍휼히 여기고 출발이 그렇다고. 출발이. 신앙은 언제나 감정이 출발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보세요. 예수님의 영광 바라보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누가복음 5장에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반응하잖아요. 감정적으로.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표현하니까 이게 변화가 되는 거지. 듣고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던 바리새인들 틈도 없잖아요. 틈도.
그 신앙은 작은 사건들에 대해서 놀라워하는 이 감정적인 반응에서 출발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옛날에 제가 칼럼 쓴 얘기 누누이 하잖아요. 왜 늙은 남자는 젊은 여자를 좋아하느냐. 그 젊다라는 거에 강조점이 있는 게 아니라 특별히 젊은 여자의 특징이 뭐냐. 잠깐 놀라워해요. 이게 크게 반응한다니까요. 나이 들면요, 알 거 다 알기 때문에 반응하기가 싫어져. 그래서 관계도 안 이루어지고 매력도 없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 나이 좀 드신 분이 이렇게 해맑게 웃고 이렇게 밝게 표현하고 감정을 표현하면은 그것도 절제해가면서 참 매력 있죠. 야, 저분은 늙지 않는 것 같아. 언제나 청년의 정신을 갖고 있어. 청년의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이게 반응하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거. 아름답게 반응하는 거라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좋은 전통 중에 하나가 뭐냐? 우리 교회에서는 별로 권하지도 않고 핍박을 하지만 말씀하면 아멘 하고, 그죠? 할렐루야 하고, 이게 감정적인 반응하는데 너무너무 좋은 도구예요. 그죠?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은 좋지만 저는 설교할 때 헷갈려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굉장히 핸디캡을 안고 있지만 속으로 아멘 하세요. 아멘. 그죠? 아멘 하고. 대신 우리 교회는 율동이 있잖아요. 율동이. 감정을 뒤집어 놓는 율동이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딱딱 갈라서 해요. 그죠? 말씀 들을 때 말씀 듣고 율동할 때 율동하고 감정과 이성을 딱딱 나눠서 하는데 사실은 신앙은 감정을 하는 거예요. 감정으로. 어제 참 특이했어요. 그 젊은 엄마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해서 제가 설교 준비할 때는 되게 재밌고 밝은 설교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성령께서 어떻게 인도를 하시냐 하면은 점점 심각해져. 그래서 이상했어요. 그 설교를 듣고 우는 사람이 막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이건 이게 이 반응이 아닌데, 이 반응이 아닌데. 근데 그 성령이 일하시는 거예요. 그죠? 감정적으로 반응하도록 이게 출발이에요. 그래서 신앙은 감정의 출발. 이 홍해 사건 같은 데서 놀라움에서 감정적으로 깨달음이 있을 때 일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30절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 말씀 빛이라 그랬죠. 빛이 비추어서 우둔한 자라 하여금 깨닫게 하신다. 이게 이제 평행법이라 그러는데 홍해 갈라지는 사건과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감정적으로 깨닫는 사건은 동일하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홍해 사건이 뭐예요? 내가 감정적으로 깨닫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게 홍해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홍해 사건부터 시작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애굽을 출애굽을 한 거 아니에요. 홍해부터. 홍해가 뭐예요? 그게 우리의 감정적인 움직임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하고. 여러분들 우리 감정적으로 우리 교회가 좀 뜨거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러면 언제나 눈물 짓고 아멘하고 밝고 놀라워하고 잠깐 놀라워하는, 그죠? 원더풀 원더풀하는 그런 능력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단계는 뭐냐 하면은 이 사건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크게 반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말씀이 중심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의 권위가 세워져야 돼요.
말씀의 권위가 내 인생에서 우뚝 세워져야 된다고. 말씀의 권위가 세워지는 걸 뭐라 그래요? 그걸 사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31절 132절인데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 입을 열고 헐떡였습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세요. 뭐 이렇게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우리 이제 얼핏 딱 보면은 헐떡였다, 입을 열고 헐떡였다 그럴 때 시편 42편 생각나죠. 거기 하나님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렇게 헐떡이는 거예요. 사슴이 목말라서. 근데 그 뜻 아니에요. 이게 그 단어가 아니에요. 여기서 헐떡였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이사야서 42장에 나오는 단어예요. 14절. 이게 산모가 애 낳으라 그럴 때 이게 헐떡이는 거예요. 그래 신음에 가까운 거죠. 그 단어예요. 그 단어. 이사야 42장 14절을 보면요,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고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이때의 헐떡임이에요. 이건 제가 뭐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모르겠어요. 그죠? 애 낳을 때 뭐 힘든가 보죠. 이렇게 막 힘들겠죠. 예, 뭐 그런가 봐요. 근데 이건 여자분들이 또 훨씬 더 잘하실 것 같네요. 그죠? 이렇게 해산하는 여자가 이렇게 안타까워가지고 헐떡이듯이, 그죠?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의 중심에 권위를 갖고 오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런 사모하는 마음이에요. 내 인생이 말씀으로 이렇게 재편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여인의 마음, 애를 낳고 나의 소망이 있잖아요. 고통스럽지만 소망이 있는 거죠. 그게 왜 나는 말씀의 권위대로 못 살까 하는 그런 고통스러우면서도 그 소망 갖는 그런 모습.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놀라고 감탄하는 거라 그러면 이것은 권위가, 말씀이 내 인생의 권위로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뭐예요? 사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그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의 권위는 어떻게 세워지죠? 사건들이 모여서 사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크레딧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신용이요, 신용. 그 신용이라는 게 어떻게 세워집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한 1억 정도를 갖다가 은행에 한꺼번에 팍 집어넣었다 빼면은 신용이 생기나요? 그건 안 되죠. 1억을 한 번 넣었다가 뺐다고 신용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신용은 뭐 5년, 뭐 10년 이렇게 꾸준하게 한 번도 뭐 내야 될 거 안 낸 적 없고, 그죠? 이렇게 연체 안 되고 이렇게 쭉 돼야지 신용이 쌓이는 거죠. 크레딧이 쌓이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사상이 된다는 건 뭐냐 하면 작은 사건들이 축적이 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시간의 테스트를 받는 거예요. 시간의 테스트를 받아가지고 작은 순종. 그래서 큰 한 번의 순종을 가지고는 크레딧이 생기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크레딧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가끔가다 발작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 애들 있잖아요. 맨날 그 새벽기도 나와서 앞자리에 앉고 막 이러면 모자 쓰고 앉고, 그럼 되게 이제 처음 보면 이제 사상상 되게 믿음이 좋아 보이잖아. 그죠? 뒤에서 모자 쓴 형제가 누구냐 막 그러더라고. 관심 갖고 여자들이 믿음이 되게 좋아 보인다고.
속으면 큰일 나죠. 예. 제 새벽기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되고 그전에는 나오지도 않고 막 그랬어요. 그죠? 이제 이해가 되시죠? 탁 와닿죠? 얘가 크레딧이 생기려 그러면 10년이 지나도 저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코수염 기르고 앉아가지고 계속 기도하면 아하, 이게 말씀의 권위가 세워졌구나. 미안합니다. 10년간 너무 지겹죠. 10년 아니고 한 2년만 해도, 1년만 해도 믿어줄게요. 예. 근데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어때요? 뭐 그냥 사건에만 반응하는 거야, 사건에만. 그래서 무슨 조금 시험만 오고 어려움이 있으면은 up and down 맨날 되고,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삐졌다 뜨거웠다, 삐졌다 뜨거웠다, 열탕 같다 냉탕 같다. 그럴 때 그냥 놔두세요. 아직 멀었다 그러고 아직 놔두라고요. 그거는 지금 감정으로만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의 권위가 사상으로 뿌리를 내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틀이 안 잡힌 거죠. 이렇게 말씀의 권위가 틀이 딱 잡히면은요, 이게 사막에서 물 많이 줬을 땐 자라다가 물 없으면 시들고 하는 게 아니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되는 거예요. 파이프가 열린 거예요. 파이프가. 시편 1편 같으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는 것 같이, 그렇죠. 꾸준하게 이게 파이프예요. 길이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잖아요. 32절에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대로 내게 돌이키사 은혜를 베푸소서. 그 은혜가 막 흘러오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선교를 예를 한번 든다 그러면, 선교 처음 갔을 때 이거 뭐 준비도 안 된 사람들 데리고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 어떤 선교는 뭐 크게 은혜를 받고, 어떤 선교는 망쳐가지고 다 싸우다가 오고, 뭐 어떤 선교는 굉장히 기도하다 오다가 어떤 선교는 와가지고 뒷말만 만들다가 교회 분란 일으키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게 말씀의 권위가 이렇게 사상으로 뿌리를 못 내려놓으니까 초보기 때문에 그래요. 초보. 그런 과정을 겪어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는 철저히 가면은 우리 하나님의 복음만을 생각하잖아요. 가서 뭐 지난 네팔 선교부터 그런 얘기까지 했다고. 연애도 하지 말라고, 그죠? 돌아와서 하더라도 하여튼 거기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 증거하는 데만 집중하고 딴 때는 절대 마음 흐트리지 말자고. 그러니까 뭐 절제하면서 이렇게 생활하고 말씀 증거하고 말도 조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조용하잖아요. 그리고 그게 매번 선교마다 일정한 열매가 거두어지게 되죠. 이제는 시간은 우리 편이에요. 그냥 하면 할수록 열매가 거두어지고 변화가 나타나요. 이게 뭐예요? 말씀의 권위가 사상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이 교회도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도 마찬가지죠. 개인도 시간을 봐야 돼요. 든든하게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이게 굳건한 신앙입니다. 자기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중심에 세워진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렇게 말씀이요, 말씀의 권위가 이렇게 중심 사상으로 세워지게 되면은 가짜들은 못 견뎌요. 그래서 이런 단계가 오면은 교회에서 슬슬슬슬 이제 다른 목적을 갖고 오든지 이 가짜들은요 못 견뎌요. 그래서 못 견뎌서 막 없어져. 그 현상이 벌어져요. 또 하나는 변화가 돼서 합류해요. 이게 크리티컬 포인트예요. 이 사상화될 때, 그죠? 이때 이게 진짜 공동체거든요. 공동체가 이게 능력 있는 공동체, 개인도 말씀의 권위가 더 높아지는 사상화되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단계까지도 그래도 머리죠. 머리에 머물러 있잖아요. 이제 세 번째 단계가 필요한 건데 발걸음이 있는 순종의 삶. 그래서 사건에서 사상이 돼야 되고 사상에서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삶이. 이게 세 절입니다. 그 33절부터 133절부터 135절까지인데 먼저 33절 보세요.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 발걸음, 이 걷는다, 이건 뭐예요? 항상 행동에 행동. 철저히 행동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1장 28절 이하에 보니까 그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아버지가 얘기해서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라 그랬더니 큰아들은 예 그러고 안 갔어요. 그 둘째 아들은 안 가요 그러고 갔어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둘 중에 아버지의 뜻대로 한 사람이 누구냐? 둘째 아들입니다 그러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포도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은 예 그랬어요. 그리고 이놈들이 안 하네. 입만 살아가지고 입으로 신앙생활 다 해. 그죠? 사건의 반응도 하고 사상의 반응도 하는데 살진 않아. 근데 세리와 창녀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니요 그랬잖아. 이 사람들은 불순종같이 보이잖아요. 돌이켜보니까 내가 죄인이고 내가 병자고 내가 이게 못된 아들과 딸이에요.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순종의 발걸음으로 왔다는 거예요. 포도원 가서 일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누가 산 거니? 이 얘기죠. 누가 산 거니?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거가 완성이 아니고요. 걷는 거예요. 그 길을 걷는 거. 그래서 삶이 돼야 된다. 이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행동이 그렇게 어렵냐? 어렵지 않아요. 행동하면요, 내 생각이 정리가 되고 내 사상이 굳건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교도 가봐야 선교에 대한 생각이 정리가 되고 선교에 대한 것들이 굳건해져요. 믿음이 굳건해져요. 행동을 안 하면요, 맨날 난 듣는 걸로 끝나겠다. 그래서 제일 불쌍한 인생이 맨날 앉아가지고 인터넷에서 설교 듣고 딱 끝나는 인생들이에요. 그 순종의 장이 없잖아요. 뭐 말씀하고 이렇게 결이 맞는 교회를 섬겨야지 뭐 같이 뛸 거 아니에요. 뭐 이제 특새를 하자 그러면 특새도 하고 선교 가자면 선교도 가고 예배드리자면 다 모이기도 하고 이렇게 말씀과 행동이 연결이 돼야지 이게 굳건해지고 정리가 되거든요. 듣기만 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될 것 같이 보이지만 전혀 성장이 없어요. 전혀.
그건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무슨 핍박 상황에서 뭐 숨어서 듣는다 그러면 몰라도 그 믿는 게 아니죠. 그거는 항상 걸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걸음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무조건 해보는 걸 훈련해야 돼요. 해보는 거. 해보는 거예요. 행동이 중요한 거예요. 행동이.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요. 제가 이게 부동산 얘기를 하는 거 아니지만 한번 생각을 해봐요. 2001년도인가 그때 그 우리 공덕동에 사는데 그때 한 45평인가 40평인가 그 아파트 싸게 사면 2억 1천이면 샀어요. 2억 1천만 원. 그리고 조금 뭐 비싸게 사야 2억 4천만 원이었어. 그러니까 되게 쌌죠. 지금 가치로 치면 지금 여기 전세비하고 비슷하잖아. 그죠? 그랬다고. 그랬는데 행동을 안 하는 사람은 맨날 뭘 묻냐 하면은요, 언제 사야 싸요? 그래요. 언제 사야 싸요? 그러니까 사는 시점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언제 사야 싸요? 그러는 사람은 안 해요. 절대 행동을. 행동을 할 리가 없죠. 왜냐하면 내일이 더 쌀 것 같이 느껴지니까, 느낌이. 다음 달이 쌀 것 같이 느껴지니까. 자, 하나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행동을 안 해. 그럼 맨날 분석만 하다가 끝나요. 근데 이제 행동파, 생각은 별로 없는 사람이 분석도 못했어. 그래서 아주 바보 같은 녀석이라서 2억 1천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걸 바가지 써가지고 2억 4천만 원을 주고 샀어. 그 주변 사람이 막 조롱을 당하는 거야. 에이 바보, 3천만 원이나 더 주고 그걸 사냐? 그래서 샀어요. 지금 제가 보니까 뭐 최고 한 9억에서 10억 가는 것 같아. 지금 3천만 원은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뭐, 죄송합니다. 있어요. 있는데 큰 의미는 없어. 지금 가치를 볼 때는. 문제는 뭐예요? 행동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이기는 사람 행동하는 사람이야. 그죠? 비싸든 싸든 그때 얘기지 지나놓고 보면 어차피 없어질 돈이고 다 그래요. 그래서 행동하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 선교도 마찬가지예요. 선교에서 이렇게 행동한 사람만 남는 거예요. 맨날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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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가서 못할 상황이 와요. 그러면 나중에 후회만 해. 아, 그때 할 걸. 그죠? 쌀 때 할 걸. 쉬울 때 할 걸. 되게 그런 생각이 이제 병상에 누워가지고, 그죠? 팔도 안 올라가고 오십견으로 안 올라가고 다리 관절염으로 걷지도 못할 때 그런 생각을 하죠. 아, 그 지겨운 그 안타까운 얘기를 맨날 봐야 되니 목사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게 훤히 보이는데. 보이거든요. 그게 워낙 샘플 넘버가 크니까. 그게 훤히 보이는데 그거 반복하는 게 어리석은 인생이에요. 행동하십시오. 삶이에요, 삶. 그죠? 오늘 성경은 걸음이 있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주시고 그렇게 많은 걸 깨우쳐 주셨는데 왜 순종을 안 해요? 살면 되는 건데. 살면은 정리가 되고요. 살면은 믿음이 굳건해져요. 살지 않으면 이게 다 가짜예요. 나중에 시간 지나면 뭐 긴가민가하고 다 없어져 버리고, 여러분 기억력 오래 안 가요. 다 없어져 버리고. 기억도요, 산 것만 기억이 나요. 살았던 거. 우리 머리 너무 믿지 말아요. 그죠? 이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머리 좋아 보이죠? 그렇지 않아요. 그 어떤 사람, 내가 두 사람 얘기하는 거 들어봤어. 그랬더니 둘이 극장 간 얘기야. 영화 본 얘기. 영화 본 얘기인데 한 사람이 그러더라고. 내가 영화를 언제 갔는지 안 간지 모르겠다. 그 기억력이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가가지고 막 놀렸어요. 그것도 기억 못하냐고. 근데 그 사람이 또 그러더래요. 한참 보다가 이거 봤던 영화인데. 자기가 봤던 영화도 몰라요. 봤던 영화도. 그죠? 다 그래요, 기억력이. 그래서 그냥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내용 다 잊어버리고. 그래서 그 중년의 남자 세 명이 얘기하는 걸 보니까 내가 웃겨서, 근데 웃길 것도 아니야. 나도 그럴 것 같아요. 그죠? 한 사람이 기억력 없다고 욕하고, 그죠? 나 기억 앞부분밖에 기억 못한다 그러는데 제일 많이 욕하던 사람이 봤던 거래. 봤던 거조차도 기억을 못하는 거야. 그 사람이 제일 심각한 치매야. 그죠? 어디서 많이 봤던 거래. 우리 다 그렇게 돼요. 기억력은 다 사라져요. 근데 살았던 건 절대로 안 잊어버려요. 살았던 거는. 그래서 삶이 중요하다. 그래서 행동하는 거예요. 여기서 묵상이라는 말, 읊조린다는 묵상이 meditation이야, 영어로 meditation. 거기 어원이 같은 게 약이라고 하는, 의약품이라고 하는 medicine이에요. 그러면 어원이 똑같으니까 묵상하고 똑같은 거죠. 그 약은 그냥 갖고 있으면 낫나요? 이게 비타민 C 들고 다니면 나요? 이건 약도 아니지. 뭐 무슨 약이라 그럴까? 하여튼 뭐 어떤 약 먹어야 낫죠? 그 말씀도 먹고 순종해야 낫는 거예요. 행동이 있어야죠. 그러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순종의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내용 네 번째로 그냥 뛰어넘어갑시다. 네 번째, 눈물의 사명이 있어야 되죠. 136절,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여기서 사명이 나오는 거예요. 이 하나님 말씀을 들고 이렇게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는 이유가 뭐예요? 다른 사람들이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이건 뭐죠? 우리가 말씀을 잘 지키면요, 이게 사람들에게 정죄할 가능성이 커요. 넌 그것도 못해. 그런데 그런 게 아니죠. 우리가 비판을 한다는 건 뭐죠? 비판은 내가 하나님이 되었다는 거예요. 비판하면 안 돼요. 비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이걸 영적 교만이라 그런다고. 그러니까 새벽기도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새벽기도 안 나온 사람 막 비판해가지고, 그거 아니죠. 안타까워야죠. 왜 이 좋은 걸 저 사람 안 할까? 우리 가족부터. 그래서 비판은 누가 해야 되냐면 눈물 흘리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사랑이 있어야 비판, 이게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게 정죄하는 마음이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좋은데 이게 작은 사건에서 사상이 되고 삶이 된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 있는데 왜 말씀을 버릴까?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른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증거할 때 이게 복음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눈물과 함께.
그래서 교회는요, 성숙한 사람들은 언제나 눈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성숙이 뭐냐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부드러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눈물이니까. 사실 말보다 더 많이 가는 게 눈물이죠. 다른 사람을 대해서 울라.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향해서 울었죠. 그리고 누가복음 23장에 보니까 그 갈릴리부터 여자분들이 많이 따라왔어요. 울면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27절에 23장 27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그래서 그게 주님의 음성이었다는 것입니다. 눈물은 딱딱한 모든 것을 녹아내리게 만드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명 감당할 때 언제나 눈물을 가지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정리하면 신앙생활의 4단계. 첫 번째는 사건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크게 반응하라는 거예요. 이게 은혜 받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이 말씀의 권위가 세워지는 사상이 되라는 거예요. 약간 생각이죠. 그 다음에는 걸어야 됩니다. 그죠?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눈물과 함께 나아가는 사명자 되는 우리 은혜의 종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거 하면서 사는 게 성도의 삶이에요. 그리고 천국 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240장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이거 하라고 우리 부르신 겁니다. 240장.